근데 이게 커큐민이 우리 건강에 아주 좋다는 것을 다 아는 거예요. 특히 암을 억제하는 데 있어서 커큐민 역할이 아주 큽니다. 우리 유전자를 갖다가 조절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세포 자살을 시키는 것도 높이기도 하고, 신생혈관을 만드는 것도 억제를 하고, 그래서 아주 그 효과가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저는 첫 번째는 항상 물을 좀 많이 마시라. 요즘에는 그 건강을 위해서 페트병을 항상 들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아졌어요. 근데 바쁘다 보면은 물을 안 마시거든요. 항상 물을 좀 많이 마시고, 그 음식 먹을 때 너무 서두르지 마라. 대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밥을 먹으면은 5분에서 10분 만에 먹어버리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데 대개 외국 사람들 보면은 한 30분 정도 먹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10분 안에 먹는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일 것 같아요. 그것도 말이 그래요. 이제 내 건강을 위해서 좀 이제 나는 이제 잘게 많이 씹어서 천천히 먹어야 되겠다. 이러면은 같이 먹는 사람들 눈치를 되게 많이 봐요. 어떤 분들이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앞에 있는 분이 한 숟갈 넣고 한 30번, 100번을 씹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이 사람하고 같이 밥 먹기 싫더라는 이런 말도 하는데, 우리 문화가 이렇게 만들어져 버렸어요. 천천히 많이 씹어서 먹는 습관, 눈치 보지 말고 그런 부분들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걸 한번 실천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밥을 먹어요. 근데 다 먹지 말고 한 4숟갈 정도 남기고 나오는 거. 그건 제가 항상 주장을 하는데, 저는 소식을 주장을 해요. 암세포를 굶긴다는 개념이거든요. 내가 먹을 만큼 먹고 거기다 덤으로 먹으면 이거는 암세포한테 밥을 고봉으로 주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소식. 그러면 소식 얼마 정도 해야 되느냐? 한 3분의 2 정도 하고, 이게 처음에 적응하기 어렵죠? 한 달 정도 열심히 연습하면은요, 다 적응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요즘에 바쁘다 보니까 막 한두 가지 반찬에다 막 밥 먹어버리잖아요. 그런데 항상 우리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채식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매 끼 먹을 때마다 최소한 서너 가지 정도는 놓고 그래야 먹는 게 암 예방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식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항암 음식 중에서 기대하는 효과만큼 그렇지는 않더라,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보면 이제 우리 강황, 울금, 이제 전부 다 이게 이제 그 속에 들어있는 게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죠. 근데 이게 커큐민이 우리 건강에 아주 좋다는 것을 다 아는 거예요. 특히 암을 억제하는 데 있어서 커큐민 역할이 아주 큽니다. 우리 유전자를 갖다가 조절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세포 자살을 시키는 것도 높이기도 하고, 신생혈관을 만드는 것도 억제를 하고, 그래서 아주 그 효과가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게 흡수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흡수가 잘 안 되니까 나는 열심히 먹었어요. 열심히 먹었으면 열심히 먹은 만큼 효과가 나야 하잖아요. 근데 몸 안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커큐민 강황에 대한 논문들이에요. 아마 우리 구글이나 이런 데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대부분 다 효과가 좋다고 다 나와요. 그런데 거기에 비하면은 우리가 실제로 우리 몸에서 효과는 우리가 기대한 만큼은 나오질 않더라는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요즘에는 뭐 나노 강황, 막 이런 흡수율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쓰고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부분을 하지 않는 한은 흡수율이 낮아서 기대 효과가 높지 않다. 또 우리 브로콜리가 항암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브로콜리가 정말 우리가 기대한 만큼 효과가 나왔느냐? 그렇지를 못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요, 브로콜리 속에는 여러 가지 설포라판도 있고, 그런데 중요한 게 우리 셀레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으로서 브로콜리를 먹거든요. 근데 브로콜리는 그 자체의 어떤 그 셀레늄이 함유되는 게 토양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화산토에서는 화산토가 셀레늄이 많기 때문에 화산토에서 재배한 브로콜리는 셀레늄을 많이 가진데, 화산토가 없는 지역에서 브로콜리를 재배를 하면 셀레늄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셀레늄을 먹는다고 브로콜리를 열심히 먹잖아요. 그런데 실제 그만한 효과가 나지를 않는다는 거. 의외로 우리가 이런 음식을 먹으면 중요한 게 흡수율 때문에. 연구소에서 연구를 할 때는 흡수율하고 상관없이 동물 실험하고 하면 효과가 좋게 나오지요. 근데 실제 우리가 먹었을 경우에 대개 보면은 10% 이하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암 음식이라 해서 맹목적으로 매달려서 먹어가지고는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골고루 먹으면서 조금씩 들어올 거라 예상을 하고 여러 가지가 같이 효과를 내게끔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의외로 항암 작용이 있는 것들, 이런 부분 보면 요즘에 우리 김값이 뭐 엄청 금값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김을 먹으면서 야, 이게 항암 작용이 있다 이런 생각 별로 안 하고 먹잖아요. 김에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후코이단은 이렇게 제품으로 또 나와 있는데 김에도 있거든요. 해조류에 많이 있죠. 김이나 미역이나 그 다음에 다시마. 근데 우리가 미역은 좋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 다음에 다시마도 그런데 김도 마찬가지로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고구마. 의외로 고구마가 이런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잘 못해요. 근데 고구마는 껍질, 겉에 있는 껍질이 자색 껍질이 안토시아닌이라는 그런 파이토케미칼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안토시아닌은 신생혈관을 억제해서 암세포가 커나가는 것을 차단을 시키고, 그 다음에 세포 자살을 촉진시키고, 그 다음에 변이된 유전자들을 조절을 하고, 또 항산화 작용도 하고, 이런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 고구마 속에는 요즘에는 고구마 안에도 자색 고구마라고 있잖아요. 껍질만 자색이 아니고 안에 있는 과즙까지도 자색으로 되어 있는 경우, 이거는 그만큼 안토시아닌이 아주 많다는 뜻이고, 또 우리가 고구마를 먹으면은 줄기 같은 게 걸리잖아요. 근데 그거는 버리기도 하지만 그게 사실 중요해요. 그게 이눌린이라는 식이섬유거든요. 이 식이섬유가 우리 장 안에 들어왔을 때 장에 있는 좋은 미생물들, 유익균들의 밥이 돼요. 그렇다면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만들어지는 대사산물이 나오는데, 이 대사산물 중에서 특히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는 게 HDAC라는 유전자를 억제하는 butyrate, 이런 butyrate라는 지방산이요. 단쇄 지방산이 우리 장에서 만들어져요. 이게 HDAC라는 암을 줄기세포 쪽으로 유도하는 그런 유전자거든요. 이걸 꺼버려요. 그런 성분이 이눌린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구마는 아주 면역도 올릴 수 있지만 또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무청 있잖아요. 이것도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는 게 glucosilate라는 성분이 있어서 면역을 올려주는 그런 작용을 해요. 그래서 요즘에 무청 같은 거, 우리 시래기국 같은 거 이런 게 많이 먹잖아요. 많이 쓰세요. 우리가 밥 외에, 주식 외에 반찬으로 만들어지는 성분들은 거의 대부분 항암 작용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우리가 생활하면서 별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았지만은 이런 강력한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는 음식이 되겠습니다.